2019년 4월 14일 엔진코인에 대한 복기 영상을 <clears throat> 기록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엔진코인 같은 경우에 어저께 저녁에 제가 이제 단타적으로 다른 코인들하고 차트가 다르게 흘러가고 있고 그래서 또 파동상 조금 더 먹을 수 있는 오파가 있다. 그래서 한번 들어가 보겠다고 이제 영상 기록을 남겨뒀었고, 그 영상 기록이 이제 이 캔들에서 이 정도 캔들의 시간대에서 5파가 나올 수 있으니까 5파를 한번 기다려보자 라고 해서 저도 어저께 179원에 매수를 했습니다. 179원에 매수를 해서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193원에 매도를 했습니다. 거의 한 6% 정도 단타로 이제 먹고 빠져나왔고, 제가 팔고 나서 추가적으로 더 오르는 거에 있어서는 지금 절대 추격 매수하지 않을 예정이고, 엔진은 다음 좀 더 좋은 파동이 나올 때 그때 다시 한번 더 지켜보도록 하고, 일단 복기를 하자면 이때 저점을 높이는 움직임으로 상승을 하고 있었고, 뭐라고 말씀드렸냐면은 목표가, 이때 손절가를 173원으로 두고 그게 1파의 고점입니다. 1파의 고점인 173원을 파동 다시 설명드리면은 1파, 2파, 3파, 4파, 그래서 이제 5파를 먹으러 들어갈 건데, 그러면은 이때 저희가 매수를 했기 때문에, 제가 매수를 했기 때문에 손절은 1파의 고점, 이 1파의 고점을 두고 더 떨어지면 손절한다. 그렇기 때문에 손절 라인은 짧죠. 근데 이제 손절 라인은 굉장히 짧은데 지금 먹을 수 있는 거는 만약 이때 사서 여기서부터 이렇게 분할 매도를 하자. 이런 일목균형표 맥점에서 분할 매도를 하자. 근데 저는 이제 분할 매도를 하지 않고 일단은 이 지점이죠. 이 가격대에서 다 이제 팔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때가 192원인데 제가 193원에 팔았으니까 이때 지지받을 때 이미 제가 아침에 가격을 확인했을 때는 이 캔들까지 이렇게 윗꼬리 달린, 길게 윗꼬리 달린 다음에 떨어지고 있는 상황. 그래서 이 가격대에서 지지를 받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아예 진짜 기회를 다 놓쳤던 초단타로 들어가시는 분들은 여기서 지지받는 걸 이제 확인했기 때문에 그때 이 가격대에서 들어갔으면은 단타적으로 또 이제 먹을 수 있는 그 상황이 나왔습니다. 결과적으로는. 근데 이제 그만큼 위험하게 저는 이제 더 낮은 가격에 샀기 때문에 여기서 털고 나오는 게 맞습니다. 이 캔들 이 정도의 상승폭을 먹었기 때문에. 그리고 현재 그러면은 가격은 생각했던 대로 생각보다 좋게 흘러가서 이제 상승을 먹었고, 지금은 어떠냐? 지금은 제가 말했던 매도 시점이 왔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쌍봉이 16.6, 스토캐스틱 16.6에 쌍봉이 만들어지면은 그때 매도할 거다. 아니면 이런 익절가에서 매도를 하거나 아니면 이 하락 신호가 나왔을 때 매도를 할 거라고 했는데, 지금은 쌍봉이 만들어졌죠. 쌍봉이 만들어지고 하락을 하려고 이제 내려오고 있는 모습인데, 쓰리봉까지 만들 수도 있습니다. 이제 여기서 이제 계속 이제 쓰리봉까지 만들 수 있는데, 왜냐면은 그 이유는 얘가 살아있기 때문에 여전히 스토캐스틱 20, 12, 12가 상승하면서 살아있기 때문에, 그리고 얘가 지금 75 위로, 얘 혼자 75네요, 세팅이. 80, 80, 아, 80 맞네. 80. 지금 80에 거의 이제 과매도권에, 아, 과매수권에 거의 진입을 하는 시점이라서, <clears throat> 이거는 이제 차트를 보는 사람에 따라서 얘가 꺾이면은 팔겠다라고 하시는 분은 어떻게 보면은 지금이 이렇게 눌림목이라고 생각을 하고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보면은 이거는 관점에 따라서인데, 리스크를 어떻게 두고 전략을 어떻게 보고 들어갈 거냐. 그러니까 지금 만약에 저 같은 경우에는 다 청산을 하고 관망을 할 거고, 지금 보시면은 다시 이 가격대에서 이 맥 가격에서 지지를 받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까 200원이 내려왔었습니다. 200원까지도 내려왔었는데 이 맥 가격이 200원이기 때문에 200원에서 지금 이 맥 가격이 정확하게 201원입니다. 그러니까 201원에 단타적으로 매수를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때 매수를 했다면 최소한 20, 12, 12가 꺾일 때 아니면 이 본인이 정한 손절 라인이 돌파될 때 그때는 팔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매도의 관점을 두 가지로 가져가시면 됩니다. 하나는 목표가까지 왔느냐, 아니면 이제 보조지표상 이제 하락 신호가 왔느냐, 그 두 가지를 보고 팔면 됩니다. 근데 이제 보통 사람들이 이제 목표가가 와도 못 팔게 되고 보조지표의 신호 따위는, 신호는 당연히 안 보죠. 목표가가 왔는데도 못 파는데 보조지표가 하락한다고 해서 팔까요? 절대 그게 안 될 것 같고, 일단은 그렇기 때문에 이런 트레이딩 관점에서는 저도 이제 연습생이라고 하는, 제가 이제 스스로 연습생이라고 하는 이유가 훈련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이론을 아는 거랑 실제 제가 이제 실전에서 이렇게 적용해서 그 이론대로 행동하는 거랑은, 제 원칙대로 행동하는 거랑은 전혀 다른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 마음의 이런 자금 관리, 그리고 이제 내가 정한 기법, 그리고 이제 심리 통제, 이 세 가지가 돼야 이 세 가지를 계속 이제 훈련을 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 관점에서 본인이 정한 전략에 따라서 지금 이 차트를 보더라도, 이런 차트를 보더라도 전략이 다 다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의견은 이런 전략에 참고용으로 하시고 본인이 정한 원칙이 있으면 그 원칙대로 투자를 하시는 게 맞다고 봅니다. 지금 제가 쌍봉이 났으니까 나는 팔겠다. 이건 제가 정한 원칙이고, 20, 12, 12가 꺾이면 팔겠다, 이런 분들도 있을 거고, 지금 보시면 쌍봉이 나고는 있지만 데드 크로스가 이제 애매하게 났죠. 이제 이 다음 봉에서는 만약 다음 봉에서 이게 추가로 하락을 하면은 얘도 이제 점점 이렇게 평평해질 가능성이 큽니다. 그거를 확인하고 매도를 할 건지는 이제 본인 스타일에 따라서 하시면 될 것 같고, 저는 두 가지가 답니다. 제가 원래 어제 저녁에 매도를 하겠다 했던 원칙은 이런 맥점, 이 맥점과 이 쌍봉이 나느냐, 데드 크로스가 나느냐 였는데, 지금 현재는 그 둘 다 만족하고 있기 때문에 매도를 한 겁니다. 엔진코인은 이 정도로 분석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십시오.